안녕하십니까, 이실장입니다. 어, 아는 만큼 보인다. 제가 올릴 영상은 저기 동영상에서 스미타니 선수가 웹 없는 미트 가지고 연습하는 영상이랑 그다음에 일본 포수 세 명이 불편해서 볼 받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영상에 앞에서 앞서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고 영상을 보시면 영상이 잘 보이실 거예요. 미트랑 글러브랑 똑같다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가지 영상 중에서 엄지부상 극복 프로젝트에서 이렇게 트레이닝 미트로 공 잡는 거 말씀드렸어요. 글러브랑 미트랑 연관이 된다 그랬죠. 자, 손이 이렇게 됐을 때 글러브는 앞을 본다. 그럼 미트는 어떻게 될까요? 자, 그래서 제가 공방에서 올스타 미트로 설명할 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웹 없이 일부러 끝만 달아놓고 해요. 그래서 한때 제가 투웨이 가공이라고 포수미트 웹 제거하고 가공해서 보내드린 다음에 나중에 어, 웹을 다시 달아드리는 방식으로 가공도 해드렸었는데 별로 호응이 없길래 또 저도 귀찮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안 하고 있는데 아직도 그걸 원하시는 분들이 있긴 해요. 자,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글러브질을 이렇게 하냐라는 거죠. 왜 이렇게 잡냐라는 거죠. 그랬다면 미트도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닐까요? 왜 포수 미트를 쓸 땐 이렇게 하면서 글러브 쓸 땐 이렇게 할까요? 자, 똑같이 이어지는 얘기예요. 그리고 또 뭘 했었죠? 엄지 골무 말씀드렸어요. 제가 엄지 골무 만들어서 끼는 거. 그 영상도 있어요. 그게 바로 웹 없이 미트를 볼 때 해당되는 영상이에요. 또 한 가지가 뭐였죠? 제가 옛날에 올렸죠. 트레이닝 미트로 미트 구조 설명할 때 미트가 커진다라고 하는 것은 엄지가 길어지겠죠. 그럼 여기도 커지는데 여기가, 여기가 길어져요. 이게 대칭적으로 길어지는 게 아니라 얘는 살짝만 길어지면서 커지는 만큼 길어지지만 여기는 거기 비율만큼 이만큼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미트는 비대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웹 없는 미트로 설명드려요. 그랬을 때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 웹 없는 미트로 어떻게 연습을 하고 있는지, 어느 부분으로 잡아서 빼고 있는지를 보셔야 될 거고요. 두 번째 영상에서 보면은 처음에 스미타니 선수가 엠 원 미트로 공을 잡아요. 예, 엠 원, 엠 투 계열. 그쵸? 롤링하면서 잡는 모습이 나와요. 두 번째 영상에서 이제 함정이 있어요. 그게 우리가 흔히 알고 스탠다드 타입의 이런 타입, 엠 팔 미트 형태에 비슷한 그런 스탠다드 타입의 웹을 쓰는, 그러니까 웹이 달려있고 가다에 미트를 쓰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그런 영상 보면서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어, 비슷해 보이죠? 근데 여기 볼게요. 예, 여기 완전 꺾어놨어요. 그리고 계속 여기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공이 안에서 돌아버리는 거예요. 마치 이렇게 하는 것처럼 보이니까 계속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꺾여 있는 미트들 보면 공이 안에서 항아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 두 번째 선수가 하는 방식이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잡, 이렇게 잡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미트를 편안하게 대고 있을 때 보면 요 느낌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므렸을 때 어때요? 같이 누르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잘못하는 게 여기 계속 꺾는 거예요. 이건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여기 꺾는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선수는 아베 미트를 쓰고 있어요. 아베 미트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받는 위치는 똑같이 저번에 봉으로 설명한 요 내용과 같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엄지보호 프로젝트랑 다음에 집에서 혼자 홈트레이닝 하는 거, 골무 껴서 하는 내용 다 이어지는 내용들이라는 거, 그거를 기억하시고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을 보면 좀 보이실 거예요. 인터넷에 나온 얘기들 중에서 자꾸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예, 이런 얘기. 어, 선수애들도 와서 어, 코치님이 이렇게 마중 나가래. 이건 마중 나가는 거예요. 이런 감각으로 나갔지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나갈지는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공이 닿는 순간에 피니시 순간에는 다 롤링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나가면서 여기서 같이 오므리려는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엄지를 다치다가 손목에 부하가 걸리면서 손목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미트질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극단적인 예로 우리 글러브질 이렇게 안 하거든요. 근데 왜 미트질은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할까요? 이러면서 이제 문제가 심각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누가 더 잘 오므리냐를 하는 부분이 손목을 꺾으면 잘 오므려지거든요. 경직이 될 수밖에 없고 튕겨나오고 엄지를 다칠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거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요. 그 느낌 그냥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냥 그냥 편안하게. 타겟팅은 이렇게 하더라도 손을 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열린 상태로 그냥. 그래서 팡, 팡. 글러브질도 동일하다는 거, 그걸 기억하시고 이어지는 영상 일 번 영상, 이 번 영상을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에이.
오케이.
いい構えです。